양미역취는 북아메리카 원산의 식물로서 남부지방에 도입되어 번지기 시작해서 지금은 전국으로 퍼지고 있는 악성 외래종입니다. 전라북도 군산 지역의 국도변인데요. 길가로 노랗게 꽃을 피운 채 늘어선 식물이 바로 양미역취입니다. 남부지방 길가에서 번지기 시작했지만 지금은 길가뿐만이 아니라 전국의 도로변과 공터에서 맹렬히 번지고 있는 식물입니다. 꽃이 가을 늦게까지 피고 꽃가루와 꿀이 많기 때문에 밀원식물로 수입해서 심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양미역취는 줄기가 높이 일 내지 이 점 오 미터까지 자라고 전체에 연한 털과 길고 거친 털이 많이 납니다. 줄기 위쪽에서 가지가 덜 갈라지고 줄기에 털이 많은 것이 특징이죠. 잎은 어긋나게 달리고 피침형으로서 길이 삼 내지 십 센티미터, 너비 삼 내지 십사 밀리미터입니다. 잎 가장자리 위쪽에 작은 톱니가 나 있고 잎 앞면은 잎맥 세 개가 뚜렷하게 보입니다. 꽃은 구월부터 시월에 걸쳐 피는데 옆으로 퍼진 가지에 머리 모양 꽃 여러 개가 한쪽으로 치우쳐 달려서 전체가 원추 꽃차례를 이룹니다. 혀 모양 꽃은 암꽃이고 암술머리가 두 갈래로 갈라져서 화관 밖으로 길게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통 모양 꽃은 양성꽃입니다. 노란 꽃이 화려하게 피기 때문에 관상식물로 착각하기 쉽지만 이 식물은 우리나라에 귀화하여 자라는 생태계 교란종입니다. 양미역취와 비슷한 귀화식물인 미국 미역취가 있는데 양미역취는 미국 미역취에 비해서 줄기에 털이 많이 나고 잎 윗부분에 톱니가 있으며 혀 모양 꽃의 암술대가 꽃부리 밖으로 길게 나오는 등의 특징으로 미국 미역취와 구분됩니다.
미국 미역취도 현재 귀화하여 전국에 번지고 있습니다. 미국 미역취나 양미역취가 속하는 미역취 속은 우리나라의 자생식물로서 미역취가 있습니다. 미역취는 전국의 산과 들에 자라는 자생식물로서 식용식물이기도 합니다. 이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 군산과 서천군에서 촬영되었습니다.